이제 고두밥이 다 쪄진 것 같아서요. 이제 고두밥을 식혀야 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방바닥에 그냥 놔도 잘 식지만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빨리 식지가 않아요. 고두밥을 빨리 식히려고 뭐 선풍기를 댄다든지 그러면 쌀이 식는 게 아니고 마를 수가 있습니다. 쌀 표면이 마르면 효모가 또 당화효소가 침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식히는 작업. 사람들이 식힌다고 그러면 선풍기나 이런 걸 틀어서 빠르게 식히다 보면 그것이 딱딱해지면 노화 현상이 일어나서, 노화 현상이 일어나면 잘 발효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밑에가 좀 공기가 통할 수 있게 하고, 이러한 것들을 이제 저는 모기장으로 하거든요. 모기장을 가지고 널어 가지고 이 공기가 좀 올라올 수 있게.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외부 온도가 좀 차갑기 때문에 좀 괜찮은데, 여름에 술을 만들려고 그러면 상당히 좀 외부 온도가 25도 이상이 돼서 잘 식지가 않아요. 25도 이하로 고두밥을 식혀야 됩니다. 25도 이상 되는 상태에서 밑술을 갖다 부게 되면 효모가 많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놓고요. 이제 고두밥이 다 찌어진 것 같아서 이렇게 뜸을 들이는 작업까지 했습니다. 자, 뜸을 들여서 이제 급하게 이것을 식혀야 되겠죠? 식혀야 되는데 이렇게 자, 이것을 가지고 저기 먼저 이쪽에 하나를 놓고요. 아니면 이게 좀 표면적이 적다 싶으면 이쪽에 그냥 식힐 겁니다. 또 이쪽 여기 좀 찍어주세요. 아, 뜨겁네요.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보니까 뜸을 들일 때 보니까 잘 익었어요. 이렇게 질고 그러면 또 효모가 당화를 시키는 효소들이 작용을 하기가 힘듭니다. 이게 상당히 고두밥이 잘 찌어졌어요. 맛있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해서 이걸 빨리 엎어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짓이겨지지 않도록 잘 펴주는 것이 관건입니다.
너무 막 이렇게 짓이겨지면 또 당화효소가 작용하기가 힘들고 효모가 작용하기가 힘들어요. 마저 이것도 하나 고두밥을 식히는 작업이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예, 여기는 좀 진해요. 이렇게 질게 고두밥이 찧어지면, 그래서 이런 부분은 너무 이렇게 막 짓이기지 않도록 하면서 펴서 말려야 돼요. 자, 이게 좀 좁네요. 이게 더 넓으면 얇게 얇게 펴야 됩니다. 고두밥을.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없어서 멍석에 널어서 말렸죠. 그런데 멍석에는 잡균들이 많아서 그 잡균들이 묻어 올라오면 술의 향과 맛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깨끗한 상태로, 네. 이것을 식혀서 저번에 했던 밑술에다가 이걸 부어서 덧술을 만들 겁니다. 계속해서, 네. 이렇게 할 때 짓이겨지면 안 되니까 짓이겨지지 않도록 잘 펴서 말려야 됩니다. 식혀야 되죠. 말리는 게 아니고. 정성이 많이 들어갑니다.
술이 익을 때 그 향이 사과향이 나면서 아주 좋습니다. 집에서 옛날 어머니들이, 할머니들이 하던 방식은 단양주라는 방식을 하기 때문에 당화 효소도 부족하고 효모가 양이 적어서 누룩을 많이 넣게 됩니다. 누룩을 많이 넣게 되면 술에서 누룩 냄새가 좀 나요. 그러나 이렇게 이양주나 삼양주로 담으면 효모를 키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좀 누룩 냄새가 거의 나지가 않죠. 그리고 술을 짜더라도 찌개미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제 조금 있다가 한번 다 뒤집을 거예요. 조금 더 넓으면 좋은데 삼배에서 나온 것들이네요. 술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마르지 않게 빨리 식혀야 되는 게 관건입니다. 쌀이 표면이 마르면 노화라는 게 일어나죠. 노화가 일어나면 술을 만드는데 많이 힘들어요. 물론 뭐 밥을 지어서 만들 수도 있는데 밥을 만들어서 좀 질게 하면 또 술맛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전부터 고두밥으로 찌는 거죠. 삶는 게 아니고 증기를 이용해서 쪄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마르지 않게 잘 마르면, 아니 잘 식으면 되는데요. 아까 삼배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자, 재밌습니다. 이게 재미가 있어야 되죠. 무슨 일이든지 재미를 느끼면서 해야 됩니다.
누군가 술을 집에서 가용주를 담아서 선물을 한다면 이렇게 어려운 절차를 해서 만드는 거니까 감사하게 먹는 마음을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찹쌀, 또 맵쌀, 누룩, 이렇게 집에서 명절 때 담아도 되고요. 저는 지금 저온 발효를 시킬 거기 때문에 약 2달 가까이가 발효가 될 거예요. 조금 고온 발효를 시키려고 하면 옛날 어른들이 하던 방식으로 따뜻하게 이불을 덮어준다든지 하면 빨리 술이 되는데요. 잘못하면 씌어질 수 있고 잘못하면 써질 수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효모가 번식을 하면 술이 좀 써지고요. 또 잡균들이 들어가면 술이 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온 발효를 시키면 효모에 있는, 누룩에 있는 효모와 효소로만 가지고 술을 만들기 때문에 내가 의도한 대로 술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씩 또 더듬어야 돼요. 뒤집어 가지고 식혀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